미국 캘리포니아 부동산 헤일로입니다.
You've been paying rent here in my head. Tried to fight it off, tried to hold my breath.
이렇게 키가 크고 이쁜 사이프러스 나무들이 너무나 매력적인 집입니다. 외관이 아주 매력적이고 아담한 단층 집입니다. Single house의 lot이 넓고 detached garage, 분리된 garage용이라서 나중에 에이디유를 짓고 투자용으로 아주 괜찮은 집입니다. 또한 디즈니랜드, 바이올라 대학교, 한인타운 부에나파크에서 삼 분 거리입니다. 정말 저도 욕심나는 집인데요. 바로 이 예쁜 집을 보러 가시죠. Let's go!
I think you might be right. I'm thinking maybe I'm way past the point of no return. I'm running traffic lights to spend a little time looking into your eyes. Swear I've been aching, I've been waiting for you all my life.
Single house 단층집으로 한인분들이 아주 아주 선호하는 부에나파크, 풀러튼 그리고 라미라다에서 현재 마켓에서 가장 컨디션이 좋고 그리고 가장 가격이 낮은 집을 한번 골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현재 들어온 이 현관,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준 것 너무너무나 예쁘죠? 그리고 바로 뒤에는 storage 공간이에요. 청소도구나 아니면은 신발 이런 거를 두겠죠. 조금하고 귀여운 foyer 공간이고 mud 공간처럼 storage, 신발장을 둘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이쁜 artwork로 사람을 맞이를 해주는 이 느낌 너무나 좋고요. Staging이 됐지만은 living room 공간이죠. Couch를 두고 artwork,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fireplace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이 old한 집에서만 볼 수 있는 이 fireplace 너무너무나 unique하죠. 새 집들을 많이 커버를 하긴 하는데 이런 fireplace가 있고 없고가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새 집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좀 이제 모던하고 high ceiling에 깔끔한 느낌이 있다면 이런 old한 house fireplace가 있고 이제 high ceiling은 아니지만 넓은 단층집의 느낌은 비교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또 이 단층집 이런 old한 house에 정말 큰 매력이 있습니다. Couch 두고 커피 테이블과 이렇게 앉아서 오순도순 relax 할 수 있는 공간, 앞에 fireplace에 티비를 두시면 어떻게 보면 이제 완벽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앞으로 가시면은 dining 공간이 펼쳐집니다. Staging을 해놨지만 테이블을 저 안쪽으로 이제 밀어 넣어야 좋은 staging을 한 것 같아요. 바로 위에 샹들리어, 이거 자체로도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 Old retro한 느낌이 드는데 좀 더 모던한 샹들리어로 바꿔줘도 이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바로 옆에 보이는 이 창문들, 트여져 있는 창문과 이 dining table 쪽에 트여 있는 이 창문이 아주 밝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밖에 view가 너무나 좋아요. 그림 같아요. 이런 단층집의 매력이 있습니다. 리모델링된 kitchen입니다. five burner, 그리고 후드가 있고요. 그리고 오븐, 그리고 싱크, 그리고 window가 있습니다. 이거 역시 아주 unique하게 생긴 이제 창문이죠. Flat한 창문이 아니라 여기 앞에다가 식물 같은 거를 두어서 설거지하면서 저 식물들이 잘 자라고 있나 감상을 하시면서 심심하지 않게 설거지를 할 수 있는 이쁜 창문입니다.
포인트를 골드 색깔로 이렇게 주면서 세련되고 트렌디한 그런 느낌을 주는 인테리어입니다. 그리고 dishwasher가 있고요. 부엌 공간에서 바로 이어지는 이 공간은 어, 세탁실입니다. 여기 hookup이 있고요. French door로 side yard로 direct access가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water heater가 있고요. 재밌었던 거는 캐비넷들이 있잖아요. 캐비넷이 이제 위쪽에 이렇게 달려 있는데 여기 위에들 이렇게 보면은 어, 되게 귀여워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 특히나 단층집들 같은 경우는 귀엽고 아담한 느낌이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쪽에는 어, bathroom이 있어요. 이제 공용 bathroom, 공용 화장실. Let's go. 공용 화장실에는 single sink vanity 그리고 toilet이 있고 full 샤워실이 있어요. 하나의 recessed lighting과 거울과 light fixture, recessed lighting과 같이 화이트 컬러로 해줘도 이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방으로 넘어갈게요. 화장실 반대편으로 바로 나오면은 이렇게 또 다른 방이 있습니다. 옷장이 있고요. 그리고 아주 큰 사이즈의 창문 두 개가 있어요. 넓은 느낌의 방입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French door가 있어요. 이제 French door로 나가서 이제 바로 뒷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방입니다. 여기서 이제 주무셔도 될 것 같고요. 왜냐면 바로 옆에 이제 화장실이 있고 아니면은 여기 이제 오피스 공간처럼 이제 쓰셔도 아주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뒤에 보이는 이 view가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view라는 건 정말 정신적으로 아주 건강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제 방을 나오면은 living room 공간 바로 뒤에 아주 큰 사이즈의 슬라이딩 도어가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도 큰 사이즈라서 너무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정말 개방감이 있어서 문 열고 나면 또 시원한 바람이 들어올 수 있게 빛이 많이 보이는 거, 그리고 view가 많이 볼 수 있다는 거, 그 자체로 집의 가치가 정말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오래된 집들은 이제 ceiling이 낮기 때문에 조금 더 답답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개방을 많이 해줌으로써 넓다 그리고 시원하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바로 뒤로 오시면은 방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방은 이제 master suite까지는 아니에요. 보시다시피 이제 화장실은 없지만 많은 창문들이 있어서 넓게 느껴지는 방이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옷장이 있습니다. 이 방을 나와서 바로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bathtub가 있고요. 그리고 toilet, 그리고 single sink vanity가 있습니다. 옆에 있는 방에서 사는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이제 그런 공용 화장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화장실 나오면은 바로 옆에 이제 French door가 있어요. 이 집의 컨셉은 확실히 어디서든 뒷정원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구조인 것 같습니다. 뒷정원 아주 이쁘게 꾸며놓고 이렇게 자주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쓰시면 아주 좋은 집일 것 같습니다. 바로 뒤에 역시 또 다른 방입니다. 지금 봤던 방들 중에 이제 가장 큰 사이즈의 방일 것 같은데요. 창문도 너무너무나 많아요. 개방감이 좋은 방입니다. 바로 뒤에 창문 두 개, 그리고 앞에 역시 또 두 개가 있습니다. staging 된 거는 king 사이즈의 침대에 캐비넷들 이제 양쪽에 두면서 이렇게 밸런스 있는 staging을 하고요. 바로 뒤에 큰 사이즈의 옷장이 있습니다. 정말 너무 매력적인 집입니다.
바로 여기 뒤에는 이제 에이디유를 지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detached garage를 차고로 쓰지 않아요. 여기는 그냥 이제 storage 공간을 써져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사실 버려지는 느낌이잖아요. 에이디유를 하나를 짓고 나서 벽을 이쁘게 쳐주면은 완벽한 에이디유 유닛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땅들이 아주 아주 넓잖아요. 나무 같은 걸 당연히 이제 정리를 해 주셔야겠지만은 투자 가치가 있어 보이는 그런 집입니다. 바깥쪽 아주 매력적이죠. 정말 아담하고 예쁜 단층집 어떠셨나요? 이 집의 특성상 개방감이 아주 좋고 아주 밝은 집이라서 조금만 이쁘게 고치고 Spanish Mediterranean 스타일로 좀 바꿔서 베버리힐즈 flat에 있는 그런 집들만큼의 느낌이 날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바깥쪽하고 inside access를 잘 할 수 있도록 리모델링을 하거나 이렇게 renovate를 하면은 너무너무나 정말 매력적인 집입니다. 특히나 에이디유를 지을 수 있는 완벽한 사이즈의 땅이 있어서 나중에 이제 노후 준비를 하시거나 나중에 이걸 또 투자용으로 돌리기에 너무너무나 완벽한 집이에요. 혹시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연락을 주시고요. 그리고 아마 이 집은 금방 나갈 수 있을 것 같은 potential이 있는 집입니다. 다시 한번 저랑 투어해 주신 거 너무너무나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집으로 그리고 다음 컨텐츠 또 좋은 정보 share할 수 있는 컨텐츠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드리고 미국 캘리포니아 부동산 헤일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